아!
다시 오른쪽으로.
Thank you! Pro and Beginner, First Winter, with Rom.
날씨가 참 좋습니다. 구름 한 점 없네 아주 그냥.
그러네요.
프레스 계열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nose와 tail을 들고 이 슬로프를 내려가는 겁니다. 많이 들면 많이 들수록 좋겠지만은 많이 안 들어도 돼요. nose를 이렇게 들고 가는 것을 tail press, tail을 들고 가는 것을 nose press라고 합니다. Nose press 같은 경우는 초보자가 하기 좀 힘들어요. Tail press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중심 자체가 뒷발로 다 많이 빠져 있어야 돼요. 빠져 있어야지만 앞발이 들립니다. 뒤로 당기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려고 해야지만 이 nose 쪽이 뜬다는 거. 어, 열나 쉬워. 그냥 하면 돼, 그냥.
<laughs> 그거 같다. 그 밥 아저씨 그림 이렇게 이렇게 쓱쓱 그래서 참 쉽죠. 이런 뽀글머리 아저씨.
처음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무게 중심만 뒷발, 베이스 전체가 바닥에 딱 붙어야 된다는 거. 약간 속도가 있는 게 좀 더 확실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자.
거기 가서 박을 것 같아.
아, 아예 안 박어. 일자로 내려가면서 무게중심 뒷발 들어 밀어! 들어! 들어! <laughs> 이거 오늘 내로 들리겠어? 들었어? 안 들었지? 거봐. 엣지가 막히려면 위험하다고. 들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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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 더 들어! 오, 살짝.
어, 어.
어, 한 일 센티미터 뜬 것 같은데? 들리는 느낌이 나 안 나?
안 나는 것 같아.
부추에서 발이 빠질 정도로 들어야 돼. 그래야지 확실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Reverse camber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계열이 되게 쉬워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들리지가 않아요, 많이 잘. 그런데도 오늘 들어야 돼. <laughs> 들어야 돼.
네.
잘 안 돼?
되게 무거워요. 무게를 좀 실어야 되잖아요. 무서우니까 막, 막 이렇게밖에 못하겠어.
그냥 잡어. 잡아서 어깨가 돌아가잖아. 그러면 롤링이 돼. 그렇게 돼.
으아!
어?
<laughs> 캐리코.
Tail을 잡고 내려가면 좀 편해요.
눕기는 편한데 못 일어납니다. 중심 라인을 되도록이면 뒷발에서 약간 안 벗어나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팁은 역캠버를 타십시오. <laughs> 하나 타! 쉬운 보드가 좋습니다. 쉬운 보드가. 아, 저희가 미쳤나봐. 힘껏 위로 들어올려야 지속적인 힘, 다리에 무리가 되게 많이 갑니다. 힘들어 처음에는. 박스 같은 거 탔을 때 프레스 계열의 기술이 또 있어요. 슬로프에서 프레스 계열은 좀 연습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해봐야죠.
이젠 별 생각이 없어.
아이고 추워라.
위로 당겨! 당겨! 안 당기는데? 왜 안 들어? 아, 무서워서?
무서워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해. 무게중심 자체가 뒷발 쪽에 가질 않았어. 이 상태로서 들려고 그러니까 안 들리는 거야. 들려, 그렇지! 들어, 들어, 들어! 엣지가 들어갔잖아. 항상 발바닥에 붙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엣지가 박혀서 보다 돌아가 버리는 거야. 겁먹지 말고.
네. 찌를 박지 말자.
그렇지, 그렇지, 들어, 들어, 들어! 오호! 안 들렸어. <laughs> 잡아! 이 발라인에 모든 무게중심을 맞춰야 된다는 거야.
아.
여기서 더 벗어나게 되면은 잘못하면 넘어질 수가 있어. 다시 한번 하자고. 시도는 좋았어. 들어! 오, 들렸어, 들렸어, 들렸어! 오! 오! 들렸어, 들렸어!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살짝 몸이 너무 펴 있으니까 숙인 상태로 당기면 좀 더 확실하게 들릴 수 있어. 자, 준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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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엣지가 바뀌니까 보드가 돌아가잖아.
아, 힘들다. 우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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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조금 남자들은 힘이 있으니까 땡기기가 쉬운데 여자들은 땡기기가 힘드니까. 어디 갔어? 좋아, 다시 한번 하자고.
또,
위로 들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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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 약간의 널리를 이용한 뒤 테일 쪽으로 당겨서 뜨는 거예요. 뒤 테일 쪽으로.
우와.
테일 쪽으로 뜨는 게 널리입니다. 살짝만. 살짝 널리 뜨면
우와.
<laughs> 어제 술 좀.
<laughs> 위스키 때문에.
술이 술 깨서 그래 내가. 살짝 당겨서 테일 프레스 합니다. 무게중심을 앞에서 뒤로 빼주는 겁니다. 해보자! 뭐야?
착지할 때는 양쪽 다 이렇게 널 하는 건데 tail press니까 오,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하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예, 그렇지. 노즈는 들고 있고. 생각보다 쉬워. 어, 그렇지. 사람 되게 멋있지. 술을 많이 먹으면 아까처럼 깨굴창에 빠진다고.
<laughs>
<laughs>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오! 오!
어, 어, 비슷했어, 비슷했어. 착지할 때도 무게중심 살짝 앞으로 해서 알리성으로 탁 내리면 더 멋있는 거지.
마지막에 저처럼 이렇게 돌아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신났는데? 착지도 하는 거야, 알리로.
할 수 있을까요?
어, 할 수 있어. 못하면 말고. <laughs> 네?
오!
오! 그! 이게 뭔가요? 오! 알리를 더 많이 떴어.
우와.
오!
오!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 하산해야겠다. 아니, 이번에 진짜 잘했어, 이번에. 알리성으로 착지를 하면은 되게 편하고 멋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오, 알리가 그때 할 때보다 더 많이 떴어.
많이 떴어요?
오, 되게 많이, 되게 많이 떴어.
<laughs>
그래! 그거야, 그거! 원래 저런 게 나왔어야지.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또 빨라져 버리니까 프레스를 할 때 속도 더 붙어버리는 거지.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었어요.
죽을 뻔했다.
경사가 있네, 여기도. 괜찮아, 그래도.
네.
경사 없어. 자, 살짝.
오!
그렇지. 와! 자, 봐봐.
아.
엣지가 박혔잖아. 자, 다시. 와! 와, 겁먹지 말고.
네! <laughs> 다시 해볼게요.
그래. 그렇지.
오!
착지 후 carving turn. 짧게 짧게 합시다. 경사가 없을 때는 좀 더 길게 가는 거로.
오!
오! 그렇지, 알리. 그렇지.
오! 잘한다.
들긴 들은 것 같아요, 조금.
아, 생각보다 되게 쉽지? 좀 더 많이 들리느냐? 덜 들리느냐 차이지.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야. 아까 우리 박수 쳤잖아. 깜짝 놀랐다고 나. 라스트. 이번에 못하면 다시 한 바퀴 돌아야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번이 제일 잘 된 것 같은데?
엄청 들렸어. 이만큼 들렸어, 이만큼.
오.
오, 어때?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밌네요.
무게 중심만 잘 이용하면 nose press나 tail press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슬로프 내려오면서 그라운드 트릭하고 내려오는 거야. Nose press 했다가 <laughs> 알리 했다가 backside one eighty 했다가 좀 더 연습하면은 또 길게 갈 수 있으니까. 자, 됐어. 자, 끝! 숙취 해장하러 가야 돼, 해장. 내려가!
네!
우와. 오.
나중에 멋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